우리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clears throat> 16장 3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르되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한번 거기 페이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독교는 배타적이에요. 예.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배타적이라는 건 뭐냐면, 아니 너네는 종교도 많은데 왜 예수님만 믿으려 하냐? 아, 다른 종교 믿어도 되지 않냐? 절에 가도 되고 사원에 가도 되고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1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그 밑에 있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절에 다니는 사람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최근에 만났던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 자기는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는데 시집 와가지고 이제 절에 다닌다. 지금도 뭐 그 절에서 뭐 그 스님들 뭐 이렇게 후원하고 봉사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다고 하면서, 근데 자기는 이제 지금도 생각이 난대요. 그래갖고 집에 있을 땐 찬송도 부른다 그러죠. 집에서 찬송도 부른대요. 그런데 이제 교회는 안 나오시는 거죠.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만이 구원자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철학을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만이 구원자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절에 다니는 사람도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이제 절에 뭐 승려를 하시다가 뭐 주지승 하시다가 이제 예수 믿는 분도 계시고 막 이러잖아요. 뭐냐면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 세상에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는 한 분인 것처럼 이 세상에 참신은 하나님 한 분이지요. 기독교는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참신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한 분인 것처럼, 아버지가 한 분인 것처럼 이 세상에 참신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참신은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죠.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주변에 아저씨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아버지는 아니잖아요. 나한테 잘해줘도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처럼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한 분을 믿어야 된다. 이신 저신 다 믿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한 분인 것처럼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한 분인 것처럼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도 우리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배타적이다. 아유, 배타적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 한 분이시니까. 그리고 하나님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는가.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살아 있을 때 믿어야 해요. 자, 한번 그 밑에 한번 건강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건강할 때는 모르지만 병에 걸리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되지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지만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서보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요. 건강할 때는 건강을 지켜야 되는 것처럼 살아있을 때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그래요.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잘 모르죠. 그런데 병에 걸리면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소중한지를 알게 된 거예요. 아, 이거 운동 좀 할 걸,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좀 뭘 준비를 할 걸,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관리를 안 하면 이제 생기는 거죠. 특별히 운동을 못 해도 병에 걸릴까 봐 이제 아픈 데 있으면 병원에 가서 진료도 하고 또 약도 먹고 검사도 하고 뭐 이런 게 뭐냐면 우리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특별히 뭐 더 잘 관리를 하는 사람 운동도 하고 뭐 그렇게 하겠지만 그렇게 못 하더라도 병에 걸리지 않도록 걸렸으면 거기다 치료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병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관리를 하잖아요. 건강도 안 오고 아파도 병원에 잘 안 가는 사람이 있으면 한꺼번에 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지금 별로 중요하지 같지 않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나 뭐 똑같이 사는 것 같고 또 새끼 밥 먹고 뭐 활동하고 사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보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 죽어서 예수님 하나님 앞에 서보면 그게 이제 판결이 나는 거죠. 아, 예수님을 믿는 거하고 예수님을 안 믿는 거하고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되는 거죠.
병에 걸렸을 때 건강이 중요한 걸 아는 것처럼, 그래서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은 살아있을 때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제일 마지막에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도 있잖아요. 두 강도가. 그 두 강도가 있는데 예수님 그 십자가의 좌편 우편에 강도 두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자기도 사형당해서 이제 창에 찔려서 죽어가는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믿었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 영접한 것 때문에 그가 천국에 낙원에 머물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살아 있을 때 예수님 믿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유, 나는 뭐 힘없고 그 다음에 나중에 난 일도 잘 못할 때 그때 예수님 믿겠다. 또 그때 되면 또 예수님 믿으라 그러면 안 믿는다 그래요. 아유, 뭐 지금까지 안 믿었는데 뭐 지금 가서 뭐 예수님 믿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그때마다 핑계를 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영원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세계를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나이 드신 분한테 전하는 것보다 젊은 사람한테 전하는 게 예수님을 더 영접하기 쉽다 이런 말도 해요. 왜냐하면 나이 드신 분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렇게 꽉 차서 잘 안 바뀐다는 거예요. 조금 더 젊으신 분한테 전하는 게 예수님을 전하는 게 좀 낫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젊은 사람 가서 접근해서 얘기를 나누고 하는 게 쉽진 않지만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근데 바꾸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든지 다 장단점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을 살아있을 때 믿어야 되는 거고요. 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만한 때가 있어요. 전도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 때가 있어요. 웃을 때가 있고 울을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 것처럼 주님을 만날 때 언제냐면 지금이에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그걸 받아들여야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살펴봤어요. 사람들이 기독교는 너무 배타적이다, 너무 독선적이다, 예수님만 믿으라고만 하냐, 신들도 많은데 지금 이 시대에 좀 어긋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아버지가 한 분인 것처럼 참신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참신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있을 때 건강을 잃을 때면 건강이 중요한 줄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죽으면 죽음 앞에 섰을 때, 죽어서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알게 되지만 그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살아있을 때 믿어야 된다.